피자를 중학생 때 반장이 간식으로 싸줘서 처음 먹었거든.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엄마랑 동생 먹게 해주고 싶어서 연습장으로 한 조각을 포장했어. 근데 그걸 내 짝꿍 여자애가 보고 우리 집 거지라고 막 놀리는 거야. 나는 울면서 연습장으로 포장한 피자를 쓰레기통에 버렸지. 그땐 너무 쪽팔렸는데 내가 피자를 버려서 동생이 못 먹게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성질이 나더라. 마침 피자가 그때 한 판이 남아서 담임이 학년 교무실로 가져가는 거야. 내가 쪽팔린 거 무릅쓰고 가서 동생 피자 한 조각만 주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담임이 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선생님도 먹을 건데 그걸 뺏어가니? 그러면서 아빠 엄티 내지 말라고 하더라. 그때부터였어. 공황장애 불안증이 오고 자해를 하기 시작한 게. 봐봐.